설명해드릴 게임은 마스터 폭스입니다. 이 인부터 사 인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. 어, 이 마스터 폭스가 여행을 떠나기 전에 자신을 대체할 여우를 뽑는다는 테마의 게임입니다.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플레이어들은 이 가면을 쓰고 합니다. 어, 이렇게 굉장히 멋지게 생긴 가면이 있죠. 네, 여러분들이 여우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멋진 가면을 쓰고 플레이하게 되고요. 어, 플레이 여러 라운드를 통해서 어, 요 승점을 얻게 됩니다. 승점이 계란 모양인데요. 어, 요 계란 모양의 승점을 열 개, 열 개의 승점을 먼저 얻는 플레이어가 이깁니다. 하지만 어, 너무 잘하거나 하는 사람이 있으면 요 순 좀 조절을 해서 열다섯 개 정도로 좀 난이도를 좀 조정해서 플레이 하셔도 괜찮습니다. 가면 쓰시고 승점을 얻으면 되는 게임이에요. 자, 이 게임은 눈을 가리고, 어, 이 미플을 만져가면서 하는 독특한 게임이어서요. 이런 독특한 미플이 존재합니다. 요거는 치즈입니다. 치즈. 자, 그 다음에 여기 양도 있고요. 양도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특이하게 여우입니다. 여우. 속이는 거죠. 속임수 여우고요. 여기 뱀도 있습니다. 뱀. 그 다음에 여기 젖소, 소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거위, 뭐 거위인지 오리인지. 자, 그다음에 말도 있고요. 말. 그 다음에 자, 돼지. 그 다음에 이런 망치. 그 다음에 닭. 그 다음에 이런 물고기. 자, 이런 미플들이 있습니다. 자, 이런 미플들을 이 상자 아래판에다가 이렇게 다 집어 넣습니다. 이게 바로 농장이 되는 거예요. 자, 농장에서 이 동물을 가져와야 됩니다. 자, 여덟 장의 미션 카드 중에서 세 장을 펼쳐둡니다. 자, 가면 쓰기 전에 확인을 하고, 자, 확인을 하고, 그 다음에 가면 쓴 다음에 안에 한 손을 이용해서 만져가면서 미션에, 미션 카드에 있는 동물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첫 라운드를 하실 때에는 여기 있는 속임 동물들, 여우, 뱀, 망치는 뺍니다. 자, 요 세 가지는 다 빼고 첫 라운드 하시면 되고요. 자, 가져왔을 때 미션 카드에 있는 동물 한 마리당 일 점씩입니다.
한 마리당 일 점씩이고요. 만약에 잘못 가져왔다 하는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점씩입니다. 그 다음에 네 마리까지 가져올 수 있는데 욕심을, 욕심을 내서 다섯 마리 가져왔다 그러면 네 마리 초과되는 것은 다 마이너스가 됩니다. 그래서 미션에, 미션 카드에 나와 있는 동물은 플러스 일 점, 그렇지 않은 건 마이너스 일 점, 초과되는 건 마이너스 일 점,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이어지는 라운드, 두 번째 라운드에는 바로 요 여우를 집어넣습니다. 여우 가져오면은 플러스 일 점인데요. 요 속임 동물들은 한 마리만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욕심내서 이거 두 마리 가져왔다고 두 마리 다 일 점이 되는 게 아니고요. 일 점 일 점이 되는 게 아니고 한 마리만 일 점이 되고요. 두 마리 이상 가져오게 되면 하나는 마이너스 일 점이 됩니다. 그러니까는 한 마리만 인정이 됩니다. 이런 속임 동물들 전체에서 한 마리만 인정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라운드에는 여우만 집어넣고 똑같이 플레이 하시면 되고요. 자, 삼 라운드 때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겹쳐서 이 라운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동물이 바뀌죠. 삼 라운드 때는 두 장이에요. 두 장 음, 겹쳐 놓으시면 되고요. 겹쳐지지 않은 요 동물이 미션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삼 라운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사 라운드 때는 요거 다시 섞으면 되겠죠? 자, 자, 삼 라운드 때는 뱀까지 추가되는데요. 뱀은 상대방 요 점수 계산하기 전에 상대방 손에 있는 동물을 하나 훔쳐올 수 있습니다. 어, 뱀은 상대방 동물 하나 훔쳐올 수 있어요. 훔쳐오는, 음, 플레이어는요, 점수가 많은 플레이어에게서 먼저 훔쳐올 수 있습니다. 자, 훔쳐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사 라운드 때는 요 망치도 집어넣습니다. 요 망치는 혹시 내가 가지고 있으면 상대방이 뱀, 음, 상대방이 뱀으로 내 동물을 훔쳐가고자 할 때 막을 수 있습니다. 네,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잠, 자신의 점수가 꽤 높다 할 때에는 망치 하나 챙겨 오셔야겠죠. 네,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목표 점수 십 점이면 십 점, 십오 점이면 십오 점 목표 점수를 달성하면 게임을 끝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미스터 폭스라고 하는 게임은 특이하게 눈을 가리고 하기 때문에 자신의 촉감을 이용해서 플레이하는 게임이에요. 자신의 그 감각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이에요. 그래서 어, 눈을 감고 하는 게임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특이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쉽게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어, 좀 헷갈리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막 서로 손이 부딪히기도 하면서 서로 뺏어가기도 하고 그렇게 막 눈을 감고 있는데도 웃음이 나는 그런 재미있는 게임이에요. 기회가 되신다면 이렇게 이거 말고도 다른 원목이나 이런 게 있으면 더 집어넣어서 플레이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재미있는 촉감 게임이에요. 자, 미스터 폭스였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